모든 주식하는 사람들이 인정하는 상한가입니다. 이게 인정하는 상한가다. 모든 투자자들이 인정하는 상한가다. 그래서 오후에 가는 상한가가 정석 상한가다. 정석 상한가. 자, 대원전선이 그랬죠. 오전에 이렇게 슈팅 함 주고 고점 돌파하고 또 슈팅 주고 고점 돌파하고 또 슈팅 주고 안전하게 들어간다. 다음에 시세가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지만 이게 이슈의 완성이 되는, 이슈가 완성이 되는 그런 좋은 상한가다. 자, 오후 상한가가 왜 좋으냐면 제가 언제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게 좋다고 했습니까? 오후에 들어오는 게 좋다고 했죠. 자, 오후에 거래대금이 밑에서 이렇게 발생이 되면 오전 거래대금 들어온 거는 이렇게 하루 만에 다 팔아먹을 수 있는 시간이 되지만 오후에 거래대금 터진 거는 설사 상한가를 못 가더라도 설사 상한가를 못 가더라도 이 다음날 여기 산 사람들이 탈출을 하기 위해서 전고점이든 여기 전고점이든 아니든 여기 밑이든 요까지 올라가려는 탈출하려는 그런 슈팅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상한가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 비중만 조금 나눌 수가 있다면 그렇게 안전한 게 오후에 들어오는 거래대금에 붙은 테마 일 등주더라. 그래서 오후에 종배 자리도 좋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수년째 이 매매를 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거든요. 대부분 좋은 테마라는 거는 요렇게 하고 다음날 급등이 나옵니다. 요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 또 돌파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돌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올려줍니다. 그러면서 강한 슈팅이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종배를 하면 다음날 안전하게 열 시 안에 안전하게 슈팅을 먹고 그 매일매일 수익을 꾸준히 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는 종배를 어종이라거든요. 제가 만든 겁니다. 어종. 어차피 종배다. 이 상황, 어차피 종배 종목은 상한가 가면 상타하고 내려오면 그냥 세 시에 종배하는 어차피 종배다. 어차피 종배다. 어종이라고 합니다. 어종. 다음에 제가 더트라이브나 뭐 어디 말씀드릴 때 어종이라 하면 아, 어차피 종배를 말하는구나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. 상한가를 가든 안 가든 가든 안 가든 아무 상관이 없다. 아시겠죠? 가든 안 가든 아무런 상관이 없다. 왜? 왜? 대장주라서. 대장주이기 때문에 이 등이 요리 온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이 등이 요리 오면 사는 거 아닙니다. 대장주라서. 대장주가 상한가를 가면 상타하고 종배 자리 오면 종배하고 대장주이기 때문에 이 대장주의 특징은 신고가. 이 전고 돌파가 나온 종목들 대부분은 신고가더라. 신고가. 그리고 실시간 종목에서 일 위 자리를 뺏기질 않더라. 거래대금이 계속 많이 생기더라. 실시간 일 위니까 일 위 자리를 뺏기지가 않더라. 몇 시간째 일 위를 유지를 하더라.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. 신고가, 실시간 종목, 거래대금, 관련 종목. 그래서 세 시에 안전하게 종배를 하는 게 주도주 종가 베팅. 제 주력 매매입니다. 제 주력 매매. 여기서 수익을 제일 많이 냅니다. 자, 이게는 우리 며칠 전에 봤죠. 엘에스 에코에너지. 상한가를 가든 말든 아무 상관없다. 네가 일 등주이기